안녕하세요. 문예창작과 9일 새내기 강수지라고 하고요. 이곳 연극 동아리에서 희곡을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.
내 이럴 줄 알았다.
남자친구 있어? 아직 없어요.
엄마가 대학 때 진짜 예뻤거든. 서클 남자애들 거의 다가 엄마를 좋아했지. 근데 아빠는 엄마한테 말 한마디도 안 걸었어. 다른 여자애들한테.
그러니까 내가 오지 말했어.
민수야, 너 잘 생각해라. 이번에 여자들 완전 장난이 아니라니까.
싫어.
아, 우리 짝수 좀 맞추자. 아, 우리 지금 한 명 빈단 말이야.
미팅 같은 거 재미없네요. 간다.
아, 진짜. 야, 쟤는 뭐? 야, 미팅도 안 할 거면서 대학교 뭐하러 들어왔냐?
쟤는 여자애랑 놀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아. 우리끼리 가자.
야, 고고.
야, 강서마, 너도 와, 빨리. 야, 강서마, 일로 와. 아, 안 돼. 이거 오늘 먼저 가기 없기.
저기요. 데려다 줄까요?
그러든가. 요.
어디 살아요?
홍은동이요.
그날부터 아빠 군대 가는 날까지 하나도 안 빼고 매일.